임은정 지금 지검장이랑 좀 어떻게 소통하실 의향이세요?
소통하지 않습니다. 맞지 않는 얘기고요. 검찰은 애초에 수사권이 없습니다. 특별한 소감은 없고요. 인사명령을 수행하는 게 공무원의 의무입니다. 출근 의무가 있어서 출근하는 겁니다.
혹시 뭐 임은정 지금 지검장이랑 좀 어떻게 소통하실 의향이세요?
소통하지 않습니다.
그 셀프 수사 논란으로 별도 수사팀 꾸려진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는 이 마약게이트의 이해 당사자 아닙니다. 수사를 최초 시작했던 수사 책임자였고요. 수사 책임자가 수사를 하던 중에 높은 사람이나 권력자로부터 외압을 받으면 그 외압을 시행한 사람까지 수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수사 책임자가 그럼 피해 당사자가 돼서 수사에서 배제돼야 된다는 얘기입니까? 맞지 않는 얘기고요. 검찰은 애초에 수사권이 없습니다. 마약 게이트 외압 사건은 고위공직자들이 연루가 되어 있습니다. 검찰은 고위공직자 수사할 수 없습니다. 검찰 스스로도 수사할 수 없습니다. 더군다나 합수단은 구성과 과정이 위법하게 어떤 절차도 거치지 않는 불법 단체입니다. 그런 곳에 제가 지금 출근하고 있는 것입니다.